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현시각이 10시 38분입니다. 지수가 플러스 8포인트 코스피가 올라오고 있고요. 코스닥도 플러스 6포인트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첫 배경화면에 미국을 올려놨는데요. 요 장중에는요, 요게 영향을 많이 줘요. 요게 오늘 요 하나만 갈게요. S&P 500 있잖아요. 선물. 요게 싱크로율이 0.8이에요. 80%예요. 제가 사실 장중에 뭐라고 했냐면은 그 선물 옵션을 같이 리딩하고 있어요. 제일 고난도죠. 그죠? 그때 뭘 펴놓고 하냐면 얘를 펴놓고 매매를 해요. 얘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국내 선물도 같이 올라가요. 잠깐 볼게요. 저희는 이제 모든 이런 것들이 다 여기 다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프로그램에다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다가 보세요. 잠깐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얘는 일단 먼저 이미 매수의 나라에 있고요. 얘가요. 여기 이제 all kill 구간이요. 여기요. 여기 매수 all kill 보이시죠? 여기요. 얘가 여기서부터 매수했거든요. 여기서부터 오버나이트요. 여기요. 여기요. 그래서 레버리지 잡아드린 거예요. 여기요. 얘가 또 오늘 올라가니까 어제 종가에 매수했죠. 레버리지요. 어? 그죠? 여러분들 어제 종가에 매수하셨잖아요. 어제 종가에 매수해서 레버리지도 또 추가적으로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올라가고 있네요. 레버리지가. 얘가 다만 헷갈려요? 그럼 여기서 인버스로 헤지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다시요. 장중에는 뭐가 좋으냐면요. 여기 해외 선물을 하라는 게 아니라 해외 선물 차트가 있어야 돼요. 얘가요. 여기 있어야 돼요. 여기 올려놨는지 모르겠는데 잠깐 있으면 좋은데, 여기 없네요. 여기 보면 저희가 해외 선물 레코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계약인데요. 그 얘기 많이 하죠. 한 계약인데 거의 요번 달에 2천만 원이에요. 어디 가서 매수한 거냐면 이거 올라탈 때 여기서 매수한 거예요. 이걸 한 계약을 갖고 있는데 얘가 2천만 원 안 믿어지죠. 한 계약인데 달랑 하나인데. 예. 여러분들 우리는 돈 버는 거를 귀와 눈을 열어놓고요. 다 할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 중에 이제 여러분들 아마 지금 주식 때문에 이걸 들으니까 제가 주식을 많이 말씀드리고 대신 레버리지 꼭 하시라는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가 장중에는 요게 중요하다. 자, 미국 내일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Day이기 때문에 휴일이에요. 그런데 재닛 옐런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어요. 재닛 옐런은 어제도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 유튜브에도 여기 올라가 있을 겁니다. 여기 내용을 보시면 여기 어딨나? 여기 3만 돌파와 재닛 옐런이라고 써있잖아. 얘는 3만 돌파했으니까 거기서 약간 눌러주는 구간이에요. 일단 관성이 작용되고 있고 이미 3월달에 매매할 때 이 장은 요거 그림 보이네요. 같이 요 뒤에 그림 보이시죠? 저 금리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2 years. 그죠? 그래서 많은 분들 제가 공개가 하면 들어오셔서 2 years 그러세요.
그죠? 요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얘가 미국이 올라가면서 얘가 올라갑니다. 다음에 이제 올라갈 때 얘가 고점 돌파하냐 아니냐에 따라서 얘가 약간 혼조양상을 볼 수는 있지만 어쨌든 여기 보시면요. 여기 화면 보이시죠? 저희는 이게 자동으로 다 돼 있어요. 자동으로 얘가 움직일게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죠? 이렇게요. 신호가, 매신호가 쫙 위로 뻗어 올라가고 있어요. 대박이죠. 그죠? 저렇게 매매하는 거예요. 저래야 이게 돈이 내 돈이 되고, 저렇게 해야 내가 수익이 크게 나와요. 저런 걸 하지 않으면은, 저런 걸 모르면 나는 매매를 할 수가 없어요. 어우, 오늘 그래서 쭉 올라가요. 그러니까 얘는요, 어제 우리가 여기 하나 꿀팁 들어갈게요. 요거 어제 내려갈 때 매수는요, 고점 돌파에 얘가 롱 다음에 숏이잖아요. 이렇게 롱 위로 올라가 롱 다음에 숏이면 요건 매수. 이게 일봉이면 일봉상 매수고요. 다른 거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아주 간단한 기법은요. 볼게요. 월봉을 잠깐 볼게요. 월봉을 보시면요. 월봉이 올라가다가 이게 외봉이면요. 외봉이면 월간 단위 매수예요. 다만 한 번 조정일지 두 번 줄지 모르니까 나눠서 들어가는 것뿐이에요. 쌍봉일 때가 문제인 거야. 얘는 이게 고점 돌파지. 그럼 얘는 앞으로도 코스피는요, 2600에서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매수 찬스라고 제가 이 앞에 계속 넣어놨죠. 그분들이 지금 구독 누르시고 좋아요 누르시고 알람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여기요. 제가 이 내용을 보면 다 여기 쭉 있어요. 이 방송은 거듭 얘기하지만요. 그냥 뭐 들어도 그만 안 들어도 그만 그런 방송이 아니라 저희 유료 회원님들 방송이에요. 중간에 보정하기 위해서 얘를. 예, 특히요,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다른 건 다 놓쳐도요. 여기 604, 이 녹색선이라고 그래요. 녹색선 놓치면 안 돼요. 얘가 쌍바닥일 때는 강력한 매수 신호예요. 저는 이게 브로마이드도 다 만들어 놨어요. 얘를 매매 여기 보실까요? 여기 기법에 다 나와 있어요. 이게 주가 지도입니다. 요게 하나하나씩 풀어놓은 게 이거예요. 이 중에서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쌍봉 매도고요. TT라고 해요. Two top two turn 쌍바닥 매수. 특히 얘가 N자면 강력한 매수예요. 여기 N자면 강력한 매도예요. 요걸 교육시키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지금 가입하신 분들이요. 유료위원회 VIP에 가입하신 분들 계시거든요. 그분들 교육용이에요. 이게요. N자, 여기 N자. 그럼 다시 한번 가서 볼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그냥 보세요. 가서 그냥 보시면은 그런 모양들이 나와요. 자, 다시 한번요. 저는 이게 다시 한번 얘기지만 그냥 뭐 대충 저의 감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매매 공식이 다 있어요. 여기 보시면요. 보세요. 녹색이 N자가 보이시죠? 이렇게. N자요. 이렇게. 그 다음에 빨간 것도 혹시 N자가 보이세요? 이렇게 높아지는 거예요. 알파벳 N자요. 쭉 올라가는 이유가. 그게 여기 이 공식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둔해서 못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교육을 못 받아서 그래요. 예, N자요. 요거 여기 N자요. N자요. 이걸 상방이다 그래요. 여기 N자를 하방. 22N자, 20상방. 60N자, 60상방. 두 개가 더 동시된 것을 그것을 퍼펙트 패턴이라고 그래요. 뭐 어려운 거 아니에요. 각각 다 용어가 어렵다 그러는데 그 용어는 몰라도 돼요. 아, 다만 이게 어떤 거구나라는 걸 알고 매매하라 라는 뜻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매매하셨을 때 무엇을 어떻게 내가 알고 매매할 것인가 매우 매우 중요해요. 요걸 꼭 잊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으면요, 지금이라도 연말 되기 전에 조정할 때마다 모아가라는 걸 만약에 딱 하나만 권한다면 그것은 바로 뭐냐면 저 뭡니까? 저 레버리지고요. 레버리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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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리지고요. 그죠? 레버리지요. 여기 레버리지요. 여기 보시면 유튜브 화면 들어가 볼게요. 레버리지고요. 오, 올라가고 있어요. Thank you죠. 요거 1%. 여기 오, 1.6% thank you죠. 그 다음에 만약에 종목 중에서 딱 하나만 권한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마이너스 나올 때마다 걔도 모아가셔야 되고요. 걔는 배당을 받아야 돼요. 삼성전자는요. 얘는 우리가 매매할 때 여러분들이 왜 매매가 어려우냐면 트레이딩 하는 거하고 투자하고 구별을 못 하셔서 그래요. 얘는 트레이딩 종목이 아니라 삼성전자. 얘는 투자하는 종목이에요. 아이고, 삼성전자. 아, 여기. 어우, 오늘 1.6%요. 어제 조정할 때 샀으면 대길이죠. 다만 올라갈 때 여기 6만 9천 두두 맞았죠. 가격에 12,000이요. 그러니까 얘가 6만 얼마 그러다가 7만 얼마 그러면 똑같아요. 또 올라가면 8만 얼마 그러면 그래요. 근데 얘는 상당히 열어놓고 하세요. 일부 트레이딩은 7만 원 근처에서 가능해요. 줬다 뺐다는. 그러나 투자하십시오. 그 다음에 요거 화면에 보는 거 있죠? 요게 삼성전자 수혜주들이에요. 아, 장비 관련주들, 그 다음에 재료 관련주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내려갈 때마다 명단 확보하셨다가 종가에 조정받으면 매수하세요. 삼성전자 수혜 종목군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얘네들은 마이너스 나오면 매수예요. 여기도 보면 센코 같은 거 마이너스 조정 줬다고 올라갔네요. 살짝 장중에요. 그러니까 장대 양봉을 주면요. 이렇게 시가에서 매수하시면 딱 좋아요. 요거요. 요거 다 마이너스였죠? 여기 오늘 아침에 저희 회원들한테 제공된 종목군들이에요. 컴퓨터 회원님들한테. 마이너스 매수하세요. 이거요. 그 다음에 여기 볼까요? 이걸 어제 저희가 공략한 종목이에요. 오, 4% 올라가네요. 간단하죠. 보세요. 롱 다음에 숏이요. 아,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보세요. 반짝 뭔가 그러죠. 여기요. 요거요. 요거요. 이거 숨겨진 세력들이 들어온 신호예요. 반짝. 보이죠? 반짝. 아, 그죠? 그죠? 요거요. 숨겨진 세력들이 들어온 신호예요. 그러면 얘가 여기 나온다면은 조정주 때 매수해요. 요거 여기 이미 그 다음에 얘가 올라갔죠? 조정 때 매수니까 얘가 빵 하고 올라가는 거예요. Thank you죠. 뭐 하루에 4%인데. 얘는 그러니까 내가 두 가지로 해요. 저는요. 장투로 더블 가고요. 그러니까 카카오 이런 거 갖고요. 카카오, 뭐 삼성, 저기 SDI 이거 다 더블 났어요. DB하이텍, 그 다음에 뭐 한화솔루션, 현대차, 만도, 포스코 이런 것들 다 더블이에요. 지금. 웬만한 거 다 더블이에요. 더블 아니면 50% 60%짜리들이에요. 얘들은 길게 가져가요. 얘들은 뭐냐면 얘는 복리 더블이에요. 복리 더블이에요. 마이너스 때 사서 올라갈 때 챙겨주면 돼요. 요거는요. 다 갖고 있을 수 없으니까. 이 중에서 이제 물론 마음에 드는 건 일부 가져가도 되죠. 아우, 요 2차 전지도 있네요. 요거요. 요거요. 요거 어제 내려왔죠? 이거 사시면 됩니다. 이런 약간 장투의 개념인데 이런 것들은요. 괜찮죠? 그죠? 그래서 1등인 거예요. 여러분 여기 저희 보시면요. 여기 1등이라고 써 있는 이게 그냥 나오는 1등이 아니에요. 이게요. 아셨죠? 그죠? 그러니까 알랍, 구독 신청하시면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아까 명단, 요 명단 꼭 가져가세요. 요 아까 그 명단 딱 넣어놨다가 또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잠시 후에는요. 이게 올라간 다음에 1시 반 정도에 제가 점심 방송 TV에서 방송하면 한 2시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역시 열심히 반복하면서 2021년도에 부자 돼서 만나요. 고맙습니다.